커피 한 모금, 인생 한 모금. 여러분, 향긋한 커피의 세계로 초대합니다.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들 좀 달달한 거 혹은 뭐 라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맛있는 고구마. 자, 이 고구마로 만들 수 있는 고구마 라떼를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. 종이컵 보통 한 백팔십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. 한 잔 정도 느긋하게 나오더라고요. 한 삼십 초 정도만 이렇게 불려주신 다음에 원두가 가지고 있는 응축된 맛들 있잖아요. 향들을 조금 불려주신다라고 생각하시고 이 커피를 이렇게 충분히 촉촉하게 그래서 한번 쭉 내려주시고요. 이제 저 한번 갈아볼게요. 우유를 좀, 예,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. 네, 예, 그렇죠. 거기다가 커피를 좀 타요. 여기다가 좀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우유를 거품을 좀 낼 거예요. 위에 그냥 예쁘게 이제 얹는 거예요. 향긋하고 맛있는 고구마 라떼가 완성이 된다는 거 아닙니까? 라떼가 완성됩니다.